저희는 간장과 된장 전부 다 담가서 쓰고 있어요. 그런 반찬 담아가시라고 팔거든요. 네, 이제 슬슬 여기서 됐는데 여기서 먹으면. 이거는 제가 네, 아줌마 평소 좀 해주세요.
조금 넣었어요.
정과고요. 이건 호두 정과. 마늘장아찌, 박으로 만든 정과, 새우무침, 북어 고추라기, 우렁이 무침, 배추 정과, 은행이고요. 더덕으로 만든 고추라기, 장조림, 황석어 젓갈 무침, 집장이고요. 소라초, 콜라비 무침, 아주까리, 뽕잎.
가시오가피순, 곤드레, 취나물, 두릅순, 이거 헛개나무순, 죽순, 콩고기랑 같이 볶아놓은 거, 깍두기, 배추김치, 도토리묵, 물김치, 열무김치. 여름엔 열무김치가 나가고요. 가을, 겨울에는 나박김치 나가요. 도라지 튀김, 깨죽, 홍어찜.